우리 집 어디가? 여, 여행 가나?
여수야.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지발라 지 말아요. 그렇게 손을 들지 마라. 나 여롭삼나 흔들며 바이바이.
제 앞에서 지금 너무 먹방 중이에요. 제가 말릴 수가 없어요. 너무 심각해. 어우.
소떡소떡 화떡 화떡.
미쳤나 진짜?
간장게장, 양념게장. Let's get it. 개맛있다. 개맛있다. 오, 볼 게 많네.
이순신으로 삼행시를 해보겠습니다. 이,
일어서 이보세.
순,
순대 한잔 하실래요?
신.
신난다. 아, 나 진짜 적당히 해야지.
아,
이순신으로 삼행시?
갑자기?
이,
이뻐요?
순,
순진해요?
신.
신난다!
굉장히 추운데 너무 추워.
너무 추워요.
제가 채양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지마! 아, 하지마! 자기야! 아니야! Yes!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돌산대교예요. 아, 자기야, 대박! 지금 낭만포차 거리에서 정말 제가 마음에 드는 이름을 발견했어요. 잠시만요. 여기에요, 여기. 예쁜 오빠래요.
여기 가자고?
어.
장난아 이씨. 예쁜 오빠 여기 있는데 이씨. 따라와 이씨. 알죠? 저는
오히려 밖에서 술 한잔 사주고 그냥 혼자 집에 들어가는 게 좋은 거야.
이건 딱 살아있어요.
빠요.
살아있다고.
아,
블럭이 없어요.
자, 저 옆에 보이니? 자, 저 옆에 보이니?
이쁜지 봐봐.
かわいいね. 인기 와이네.
자기야. 면 들어 면. 왜요? 뭐죠?
진짜 일본 라면에 음.
사고. 카메.
여러분들 안녕!